오! 장군.
일로 와라, 장군아.
장군이가 어떻게 많이 의지하는 것 같으세요, 아버님을?
네. 네, 잘 때 이불 속에 들어와서 같이 자요.
아, 그래요?
이불 속에 이렇게 또 깔아놓으면은 이불 속으로 들어와갖고 내 옆에 와서 자요.
음.
집 나오고 혼자 이렇게 두면은 딴 사람 있어도 울어요.
음.
<laughs> 장군아!
맞죠? 으쌰. 어이구. 신났네요?
아버지가 옆에 계시면은 좀 서운해. <laughs> 많이 서운해.
안아달라고. 왜 그러는 거예요?
몰라요. <laughs> 자꾸 다 들고.
장군이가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 걔는 원래 개들이 날 좋아해요, 원래. 네, 그 쪽지를 봤어요. 사실 그 양반도 이 개를 이렇게 내다 놓으면서 마음이 아파서, 왜냐면 개가 내가 알기로는 시설로 들어가면 한 2주인가 되면은 입양이 안 되면은 저기 뭐야 그 안락사를 시킨다 그러더라고요.
원래 견주분의 마음을 좀 이해가 가시는 부분이 있으신 거예요?
아, 있죠. 자기가 데리고 있던 짐승인데, 어? 아무리 말을 못해도 애착이 가죠.